나이 드는 게 두려우신가요? 건강, 관계, 삶의 의미 모두 사라지는 것 같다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나이가 들어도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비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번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 작은 것에도 감사하세요. 감사는 당신의 마음을 건강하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두번째, 규칙적인 운동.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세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행복해집니다. 세번째, 새로운 배움 도전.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악기, 요리, 그림 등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네 번째, 사람들과의 교류 유지. 가족, 친구, 이웃과 자주 소통하세요. 혼자 있지 마세요. 행복은 나눌 때 더 커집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시간 즐기기. 책 읽기, 여행, 취미 생활 등 혼자만의 시간도 행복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행복하게 나이 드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삶은 나이에 상관없이 아름답고 행복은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쉼터에서 지혜를 나누세요.